프리 모드가 생겼네. 스토리를 클리어한 무장으로 좋아하는 세력이나 좋아하는 장을 새롭게. 응, 안해. 야, 겁나 많이 생겼다. 와, 이쁘다. 헐. 타. 초선 그렇게 안 이쁘네. 야, 열연기. 진. 요거 하자. 요게 캐릭터가 너무 많이 없으니까 신헌영으로 하자. 신헌영. 적벽대전부터 시작하네. 더 있는데 유비편은 아까 8장에서 끝나는 거고 더 있네. 가자 가자. 신헌영.
このしるべなき世に一筋の光を。真剣へ、真剣です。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天下を狙う曹操は瞬く間に荊州を制し、南進を続けた。
초선도 이뻐요.
そしてつい に孫権の治める揚州に迫る。
아, 근데 초선 내 스타일 아닌데. 근데 인게임 들어가봐야 알아 이것들도.
長江のほとりを埋め尽くす曹操の大軍勢。
인게임 들어가가지고 개빠가지고 완전 다른 사람이 나올 수도 있어.
かつて見ぬ強 敵 を前 に、孫呉は降伏か交戦かで揺れていた。一方、荊 州を追われた劉備は、臥龍と 称えられる諸葛亮を得る。
일단은 신헌영 여기 세력이 해제 무장이 없으니까 요걸로 하자.
この切迫した状況に、天才軍師が導き出す答えとは。諸葛亮の策が曹操、孫権、劉備の行く末を変えよう としていた。
바로 완전 풀템 장착해가지고 쓸어버려야겠다. 어차피 중요한 건 스토리니까. 무기부터 만들자. 이거 다 공유된다고 했으니까
神秘、そしてその娘、新剣英よ。よくぞ決戦の前に駆けつけてくれた。
나쁘지 않네 인게임.
お主たち親子のおかげで、紀州は落ち着いたようだな。
秦剣英。袁紹と袁譚の配下、辛秘の娘である。
신비의 딸.
袁家が滅ぶと、父と共に曹操に仕え、冀州の混乱を鎮めた。今、彼女の主君曹操は、袁紹を倒した勢いに乗って南下。降伏を拒んだ孫権を倒すため、赤壁に進軍した。この一戦にて、天下を平定しようとしたのである。秦剣英と辛秘もまた、決戦に加わるため、曹操と合流した。
父上、曹操殿がお見えですわ。
야, 여자 목소리 나오니까 다르다.
暗い 顔もそれぐらいになさってください。
うむ。曹操殿、わしは一族も救えず、のこのこと生き残ってしまった。
遠氏の人質となったお主の兄の家族か。気の毒なことをした。だが、お主らが来てくれなければ、家屋平定にはもっと時間がかかったであろう。
父上、曹操殿にお気を使わせてどうするのです。
그 인물들 유비 장비 관우 제각각 엔딩은 모르겠어요.
揚州 を擁する孫権を下せば、早々に曹操殿の天下になります。
아직 자세하게는. 그 정도로 디테일하게 하진 않았을 것 같은데.
笑いの絶えない世にするた め、真剣へ、真剣ですわ。
그냥 장비가 서있는 장면에서 관우가 나오고 몇 개만 달라질 것 같은데.
うん。
ああ、曹操殿、これは。
ふん。皆まで言わんでもいい。
塞ぎ込んで下を向いても光は見えませんわ。笑顔で過ごす時間こそが大切なのです。
お主は良い娘に恵まれたな。親子ともども頼りにしておるぞ。間もなく孫権との決戦が始まる。懸念がある者は遠慮なく述べよ。
水軍の質をもう少し上げたい。実戦を経験させたいところだが、時間が足りんな。
近辺に水賊が出没していると聞きます。戦の障りとならないよう打ち払うべきかと。
慣れない水軍の調練に体調を崩す兵も多い。医者が足りていないことが気がかりだ。
懸念といえば、孫権陣営を探っていた偵察部隊も未だ戻らんな。
それは敵に捕まってしまったのでは？
敵には知略に長けた周瑜と諸葛亮がいます。すでにこちらの陣営に対し何か仕掛けている可能性もあるでしょう。例えば流言、あるいは偽の情報。それらを考慮に入れ、真実を見極める必要があるでしょう。
그러니까 채팅창이 안 사라지네.
うん。皆の意見は分かった。我らは今、他の情勢に背を向けて遠征している。こうして孫権と対峙している間にも、両州の馬頭などは力を増しておろう。天下平定までの敵は孫権と劉備だけではない。もはやこれ以上、時をかけてもおれん。
한번 쳐줘야 되나?
皆、速やかに己の懸念を払拭し、決戦に備えるのだ。
잠시만요. 요거 설정 좀 할게요. 잠깐만요. 채팅창 이거 안 뜨네. 사이즈 좀 줄이고. 오케이. <clears throat> 야, 1렙이지. 임무 두 가지를 달성한다. 일단 중요한 게, 와, 포인트 90개 있다. 400까지, 420까지 400까지 끌어올리고. 얘 원래 주가 뭐지? 무기가? 방어 500. 이동속도 내비두고, 기력, 무쌍. 31렙부터 출발하네. 그 다음에 장비, 장월. 와, 도끼 쓰고 있네 얘. 쇼핑 좀 하자. 만들자 무기. 그 다음에 그 갤러리인가 어디 들어가면 뭐 바꿀 수 있다 그랬는데 누가. 의상 같은 거는 없나? 날렵한데 장비보다? 무기 만들어야 돼. 자, 이게 종류가 도끼인데 장월. 그냥 장월이라는 무기네. 얘는 화폐 수집가. 얘는 공유하는 거겠지?
おや、おや、これはこれは。
다 받았거든요, 장비로.
その後、調子はいかがですか？
장월. 오, 이런 것도 만들 수 있네. 와, 포인트 되게 많다. 바로 그냥 최고 무기 하나 뽑아준 다음에 썰고 댕겨야지. 대월. 장월이었죠, 장월. 장월. 관표, 소신. 좀 장비해야 되거든요. 수라 모드로 갈게요. 수라 모드 난이도는. 장월. 대월. 이게 장월과 대월 차이를 모르겠네. 장월이 있나 근데? 진참모. 장월 없으면은 쌍월. 미리 보게 해주면 참 좋을 텐데.
장월은 안 보인다. 대월. 그냥 대월로 사자. 대월로. 잠깐만요. 여기 있었지 아까. 나섬 환충 일단 사보고, 재료가 있나 봐야 돼요.
あり がとうございました。
재료가 있나 봐야 돼. 괜히 5개, 3개 사야 되거든요. 저거 도감을. 무기상인 어딨어? 말은 내 말 그대로 타나? 아니네. 유비편 클리어하면은 말도 살 수 있다 그랬는데. 에라이.
曹操様が南を
えい、いらっしゃい。
제발. 나섬환충 못 만들어. 테일 열량이 없어. 큰일났다. <laughs> 테일 열량이 없어요. 어우 씨, 왜 없냐. 웬만하면 다 주워 먹었는데 내가. 그러면은
毎度どうも。
큰일났네. 하나 더 있었지. 2개짜리.
いいもの揃ってますよ。
조금 등급이 떨어지네 이거. 하나 사보자. 이것도 없으면 큰일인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그럼 다른 무기 써야 돼. 저 보석이 없냐 씨.
えい、いらっしゃい。
와, 없다 없다. 없어요. 테일 열량이 없어. 테일 열량이.
毎度どうも。
큰일났네. 소재 주간 테일 열량. 일단 찍어놓고 가다 어디 주워 먹어야겠는데. 말상인? 적토마는 다른 쪽에다가 해야 될걸요 아마 내가 알기론. 볼까?
馬がご入り用で。
없어, 없어, 없어. 없네요.
またお待 ちしてます。
무기 어떻게 합니까? 이거 씨 방청극 낄까? <laughs> 방청극? 방천화극 만들어 놓은 거 있거든. 일단 연마. 아까 카운터 붕괴, 가드 붕괴 아까 있었지. 가드 붕괴 시 속성 강화 플러스 2. 힘. 그 다음에 기습. 기습은 거의 안 쓰는데. 카운터. 카운터 위력 10%. 타상. 역기준 뭐야? 기준. 화조주. 금호주. 힘. 기승 공격 위력 7%. 역격주. 아예 좋긴 기습시구나 이건. 다 기습시야 근데 애들이. 뭐 하나 사야겠는데?
いいもの揃ってますよ。
<clears throat> 경공시 일정 확률로 기력을 소비하지 않는다. 기린이 신궁 확률 사격속도 상승. 공격 중에 언제든지 점프할 수 있다. 등갑게 사격 중에 공격을 받아 주춤거리지 않는다. 쌍피수 트리거 공격 중에 공격을 받아 주춤거리지. 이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いも の揃ってますよ。
되게 좋은 거 되게 많이 파네. 이건 뭐야? 세력기 조씨 가문의 군기. 아, 집 이거 아지트 꾸미는 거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강화. 방천하고 껴. 어쩔 수 없어. 쌍피수.
그 다음에 옵션에서 난이도 올립시다. 수라. 저장. 말도 안 사도 되네 이제. 가자, 바로 갑시다. 이 여자가 쓰는 방천화극이라. 뱀멀미 대책 31회 적 동향 시찰. 미션 2개 해야 돼. 허저 만나고 하이동보.
おいら水軍の続討伐。
주위의 도적을 격파. 기술 좀 봐야 돼. 예. 동기화 된 거야 만 거야? 떴다. 여기네. 이거 내가 밝혀놓은 거 그대로 이어서 하네요. 지도를. 그대로 이어서 한다. 완전 다 동기화야 완전히. 무기 뭐 이런 거. 여기 맥성을 안 먹었네. 말 타는 거 섹시하다. 공격 좀 보자. 와우, 방천화극. 와우. 야.
真剣ですね。行きますわ。笑顔で参りましょう。
오호호호. 오엄마.
行きますわ。行きますわ。
또 오리지널 한번 써보자. 원래 오리지널 무기 쓰면 어떻게 되는지. 장월. 죽은 거야?
真剣ですね。行きますわ。
별반 다른 거 없네. 그 수라 모드라서 겁나 아프다. 병사들 겁나 아파.
笑顔で参りましょう。
먹고 가. 이성 먹어야 돼.
いいぞ、その調子だよ。
아예 못하겠다 이거. 미션만 하자. 방어 많이 해야겠다. 업그레이드. 너무 아픈데?
敵の痛いところをついてお く。
그럼 이거 조정해야겠다. 이거 완전 공격으로 꼈거든. 힘, 공격속도, 공격속도, 기습 이력, 공격속도, 이동속도, 체력 7, 힘 19. 이게 좋네.
狙うはあの地だ。行くぞ。
없어. 그냥 스탯을 방어로 이빠이 찍어야 돼. 너무 아픈데 근데? 잠깐만.
おうおうおう、死にたくなけりゃ金目のものを置いてきな。
왜 이렇게 애가 조신하냐 때리는 게. 오, 쌍검 써보고 싶긴 한데.
真剣ですわ。
방천학 모션이 별로네.
行きますわ。
なんという武よ。
휘두르는 게 끝이야.
敵将、討ち取りましたわ。笑顔で参りましょう。
いいぞ、その調子だよ。
おめえ。
근데 뭐 어렵진 않아요 그렇게.
ちょうどよかったぜ。
真剣です。
野郎ども、こいつが俺たちの敵だ。
별반 다를 거 없어. 근데 스라모드도 맞으면 아픈 거는 맞는데 그냥 애들이 공격을 못해 잘.
行きますわ。
鈴の観念が相 手よ。
얘네 이제 얘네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気合い入れてかかってこいや。
行きますわ。
おめえ。
보스들이 어떤지 모르겠지만.
ちょうどよかったぜ。野郎ども、こいつが 俺たちの敵だ。
우와 아프다.
行きますわ。真剣ですわ。
어이구 아파라. 체력도 더 많은 건가?
行きますわ。
피가 잘 안 단다. 공속을 올려야겠어요. 수비. 아, 이거 끼자. 수비. 가드 많이 깨야 되니까. 와이고 아파라. 와이 와이. <laughs> 물약 겁나 먹어야 돼.
行きますわ。
아프네.
笑顔で参りましょう。
장수들은 좀 다르다. 잘 안 죽어.
行きますわ。
오래 걸린다.
負 けちまった。
오래 걸려.
ここらの野郎どもと協力したかったのによ。ちくしょう。
그래, 야, 이 정도는 돼야지.
この喧嘩、一旦預けとくぜ。
근데 난이도가 일반은 너무 쉬웠어.
敵将、討ち取りましたわ。
その調子だよ。
이건 뭐야, 제갈군.
真剣ですわ。行きますわ。
어차피 한 칸 까놓으면은 저거 세모 카운터 뜨니까.
敵将、討ち取りましたわ。
와, 근데 물약 엄청 먹었어. 너 혼자 있니?
すみませんでした。この辺にはもう近づかないから許してくれ。
今はこの喜びをかみしめましょう。
바로 그냥 방어 다 찍어야 돼, 방어. 몰빵해야 돼, 방어. 그 다음에 하나 더 해야 되죠, 물. 강릉. 여기요. 여기로 가야겠네. 그럼 아까 병사에게 받는 데미지 그거 사자. 살 수 있나 이제? 못 사지. 아까 다 사버려갖고
いいもの揃ってますよ。
못 살 것 같은데. 아, 이게 좋은 건데 못 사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요리 일단 먹자. 이제 요리 먹어야겠는데.
何を召し上がりますか？
방어력과 체력 상승
またのお越しを。
제대로 해야겠네 이제 일반이랑 다르게. 그래서 뱃멀미 대책.
今こそ敵の要所を叩くのだ。さあ、参ろうぞ。
응? 여기 아무도 없어 왜? 아, 아닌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뱃멀미 때문에 근처 마을의 의원에게 약을 받아다 줘라. 여기서.